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포터2 일렉트릭 카고 스마트 스페셜 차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기트럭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판매금액 1,500만원 판매하겠습니다. 연식 2021년 최초 등록일 2020년 8월 10일입니다. 주행거리 77,712km 주행하였습니다. 주행거리 적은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전기트럭입니다. 네, 색상 진청색 색상 차량입니다. 네, 지금 차량 외부 사진 보고 계신데요. 외부 사진 보시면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차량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생활 스크래치가 적은 차량입니다. 네, 지금 운전석 시트 보고 계신데요. 운전석 시트 보시면요. 깨끗하고 깔끔한 시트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지금 차량 실내 사진 보고 계신데요. 현재 상품화 공정이 끝나져 있어 깨끗하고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 보고 계시고요. 버튼 시동 착용감 좋습니다. USB 단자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오디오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프로토 에어컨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운전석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백미러, 전동접기 백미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핸들 열선 핸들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오디오도 작동 잘 되고 있고요. 네, 프로토 에어컨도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TCS 미끄럼 방지 시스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기능 작동 잘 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USB 단자 차선 이탈 기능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차량 적재함 보고 계신데요. 적재함 바닥이 보강이 되어져 있습니다. 네, 많은 짐을 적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 타이어 보고 계신데요. 타이어 트레이드 약 80%가량 트레이드 남아져 있습니다. 네, 알루미늄 실캡도 깨끗하게 보존되어져 있습니다. 네, 뒷타이어 보고 계신데요. 뒷타이어 트레이드 약 80%가량 트레이드 남아져 있습니다. 알루미늄 실캡도 깨끗하게 잘 보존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말씀드리고 하겠습니다. 연식 2021년, 최초 등록일 2020년 8월 10일입니다. 변속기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사용 연료 전기 트럭입니다. 자동차 종합 상태에 있어 현재 주행거리 77,712km 주행하였습니다. 예, 주행거리 적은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특별히 이력 보시면요. 침수화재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보시면요. 렌트 영업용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수리 등 이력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에 있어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원동기 부분, 변속기 부분, 동력 전달, 조향장치 부분, 제동장치 부분, 전기장치 부분 이상이 없는 차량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에 있습니다. 오시면 실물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시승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전액 할부도 가능하시고요. 타시던 차는 최고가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고민하지 마시고 곰돌이 중고차에 문의해주세요. 친절 상담 약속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곰돌이 중고차의 이홍석이었습니다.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차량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저희 매장에서 운영하는 정비공장입니다. 고객님들께서 안전한 차량을 타실 수 있도록 리프트를 띄워서 하체도 점검하고 부식이나 라이닝 상태, 타이어 상태, 엔진 오일 등을 최종적으로 점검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고객들과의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기에 내가 타는 차다 여기고 이상 없이 확인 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